겨울에는 많이
내가 코스가 너무 안 좋았다.
저 수건은 우리 거 아니야? 근데 이 해놨나 보다.
네, 제 건 아니에요. 네. 들어가면 닫혀 있어요.
어, 나이스 포인트.
아, 나이스
나이스 포인트. 넘어가면 그냥 계속 주도주를 원해.
오, 나이스 앵글.
뭐야, 역시.
진짜 몇 개를 넘기는 거야?
야, 흐름 개 끊겨.
아, 한두 번 몰라도. 아, 아이고.
와.
아, 아니다.
아, 미안해.
오.
오, 나이스 봐.
Thank you.
근데 화이팅.
아, 건대 대 잡종이야?
형 화이팅.
오!
뭐야?
야, 순도 멋있는데?
야, 나이스. 서브 좋다잉. 오, 서브 왜 이렇게 좋아해? 아웃, 아웃. 아웃, 아웃. 욕심, 욕심, 욕심.
너무 살살 치려고 했어.
오, 나이스. <laughs> 아, 진짜 엄청 많이 걸린다.
응? 가만요?
뚝 떨어지네. 오, 나이스 서브.
오호!
아이고.
자!
살아 있네요.
그니까 나도 깜짝 놀랐어.
싹 뛰네. 아이고, 아이고.
오.
이상해야 될 것 같아.
아까비.
또 못 쓰는데.
아,
이번 년 그냥 스킵할 것 같은데.
이번 말고 내년에.
내년에는 할만할 것 같은데. 나이스 샷!
됐다. <laughs> 점프를 왜 안 와, 거기서.
헤헤! 빠지! 오! 오! 승부 뭐야? 야, 어떻게 봐.
이래서 스매싱은 세게 쳐야 된다고. 공항 뽕 누가 잘못이야?
힘이 너무 지금 너무 힘들어. 요즘 코로나 이런 것 때문에 온라인 수업이 너무.
존나 재미없지 않아요?
아, 그냥 뭐 모르겠어. 그냥 이게 지금 나 내가 대학생 뭐 알바를 지금 해야 하는 것도 아니고. 너 알바 하냐?
아니요.
자리가 없어.
이도저도 아니에요, 진짜.
그럼 너 돈 어떻게 하냐?
저 용돈 받죠.
그러니까 용돈 말고 너 원래 알바 하지 않냐 너? 너.
했었는데 그때는 돈을 안 받았어요.
아.
그거는 제 용돈으로 쓰고 알바할 때. 그러니까 먹는 거에 쓰는 건 딱히 뭐라고 안 하셔가지고.
아웃인데!
주황색 티셔츠.
그러니까.
됐어.
오, 됐다.
준비, 준비, 준비.
오! 아니, 저 사람도 근데 작은 형도 존나 이상한 게 좁은 구멍 개.
야, 나이스. 여기 포스트랑 세컨에 똑같아.
둘 다 백으로 잘 줬어.
공도? 와! <laughs>
와! 우와!
야,
와, unbelievable. 예의상 해가지고 움직이더라고.
가만히 서 있는 거 진짜 개빡치다. 나이 먹은 양반들이 왜 저럴까?
<laughs> 매치야?
아웃?
어렵지? 다 빨리 가위바위보해서.